자, 하세요. 시작.
저는 정재환이고요. 그리고 11살이고 그 약수초등학교 다니고 울릉도 갈 때 배 탄 것도 재밌었고 펜션에서 잔 것도 재밌었어요. 네.
이번에 여행에서 앞으로 독도도 이제 좀 있으면 도착할 건데 독도를 머리에 눈에 팍 많이 보고 사진도 많이 찍어서 친구 자랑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그리고 자랑도 하고 또 이제 가보면은 실제로 책에서 보는 독도와 실제로 가서 눈으로 보는 독도와는 상당히 차이가 나요.
네. 네.
너무 실감나고 야, 정말 아름다운 섬이구나 하는 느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가 돌아가면 친구들이나 언니 오빠들 자랑도 하시고 그걸 해주시고, 그리고 어제 우리가 울산에서 출발해서 온 힘겨운 여행 여정길에 어제는 뭘 맛있게 먹었습니까?
가자고.
과자하고 우유하고
우유. 그리고 젤리.
젤리도 먹고, 그 물론 호박엿으로 울릉도 호박엿 만든 거네. 그리고 어제 그 맛있는 문어도 먹었잖아요.
네.
그렇죠? 무슨 맛있었어요?
네.
아, 예. 자, 그러면 이제 내일 우리 오늘 독도 가서 내일 되면 이제 울산으로 돌아가는데 마음속에 좋은 추억과 기억을 가지고 학교 가서 또 집에서 그림도 그려보고 일기를 꼭 쓰세요.
네. 네.
나중에 네가 커서 아, 이때 내가 갔구나. 다시 죽어보면 네가 새로워질 거야. 지난 그 우리가 중학생 고등학생 됐을 때 야, 내가 3학년 때 이렇게 재밌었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도록 꼭 쓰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해요.
네.
네.
Think about it in the you want to say
자,
Huh?
something?
오늘 우리 미국에서 온 티아존순 양, 우리 엄마와 같이 오늘 엄마의 고향 울릉도도 왔고 또 울릉도 독도 갔는데 소감을 영어로 물어보세요.
Yeah. Yeah.
Yeah, it was cool. <laughs> Say something.
<laughs> No. And then you can say that something.
I don't know what to say.
They say 너무너무 너무너무 멋있었고요.
You say something.
네.
아, 또 울릉도 할머니 고향이고 하니까 또 저기 너무 또 감미롭고 또 할머니가 사셨던 거고 할아버지 할머니 고향이니까 더 기쁘고 더 즐거운 시간 보냈다고 얘기합니다. 예.
그럼 울릉도에 뭐 가족은 만나보세요? 없어요?
아니요, 아직, 아니, 작은 큰엄마 계시는데 저희들이 아직 안 가봤어요.
아직. 그럼 이번에 뭐 시간이 되나 모르겠네, 그죠?
예, 사촌. 예, 시간이 되면은 잠깐 갔다가 갈 거고.
그래, 우리 마지막으로 뭐 한마디 해주세요.
네.
울릉도 뭐 멋있다 이렇게.
울릉도 좋아요. <laughs>
Yeah, it's pretty.
Pretty.
네.
The rocks and the mountains.
Thank you. 뭐 언제 미국 갑니까?
저희들 9월 30날 가요.
9월 30일.
예.
그래요.
9월 30날.
미국 가서도 울릉도 독도를 항상 생각하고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잊지 말도록 하세요.
예. 네.
Don't forget your nation and country.
Uh-huh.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인터뷰.
이거 독도에 관련 여러 가지 많이 박식하지만 한번 또 그에 대한 우리가 수호하고 또 우리 독도를 향해서 많은 오는 분들을 위해서 군수님이 뭐 한 말씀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뭐 저는 뭐 진짜 이 독도와 울릉도는 동해 유일한 섬이잖아요. 이게 없으면 뭐 우리 국민도 없지요. 그런데 독도가 차지하는 비중은 진짜 일본과의 접경 지역이고, 예. 그 다음에 그 해리 안에 그 잠재되어 있는 이 자연 자원, 그 다음에 이 광물 자원들은 셀 수 없을 만큼 이 많은 나라에 이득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접경 지역으로서 우리가 반드시 이 독도는 지켜야 되고 내줄 수가 없어요.
그러네.
예, 실효적 지배는 확실하게 우리는 하고 있고, 이건 온 국민이 나서가지고 독도는 이 막 꼭, 예, 막 지켜야 되고, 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독도를 찾아주셔서 그 참 이 끌어오는 이 복받침 같은 이런 독도를 보면 희열을 느끼지 않습니까?
예. 수고해. 지켜놔요.
그게 애국심이고요.
예.
예.
제가 오늘 떠나올 때 해경들이 줄을 서가지고 거수 경례를 받고 너무 눈물이 날 정도로 감사하고 손을 탁 흔들고 갔습니다.
예.
<laughs> 군수 말씀 드리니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뭐, 그런 복받침이다. 그건 뭐, 예, 독도를 딱 보는 순간, 이건 뭐, 우리나라 국민으로서의 하나의 그 일체된 감정과 정체성이 확립이 되잖아요. 그 독도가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죠. 누구에게나 줘서도 안 되고 양보해서도 안 될 섬이니까 우리 국민은 독도를 꼭 지켜야 되죠. 예.
군수님 그런 말씀하시고 우리는 독도를 맡겨놓고 든든하게 떠나도 되겠습니까? 밖에서 응원해드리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 독도는 관련된 모든 문제도 다 잘 될 것이라 생각되네요. 저희들은 이제 멀리 지역적으로 떨어져 있지만 우리가 비영리 단체로서 우리 나라의 발전과 대한민국의 그 품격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공익활동하는 단체 아닙니까? 그 중에 독도와 간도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간도는 차지해야 할 땅이고 독도는 우리가 지켜야 할 땅이고, 그래서 군수님께 좋은 말씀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이로써 간단하게 인사하는 걸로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진짜 뭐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자주 좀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번 해주세요.
자주 오셔야 이 독도는 그냥 뭐 1년에 한두 번 그냥 왔다가 떠나버리는 게 아니고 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예를 들어 수학여행단을 유치한다든가 청소년이나 대학생들을 막 주기적으로 이렇게 안보 교육장으로 이제 활용을 하면서 독도를 지켜야 되죠.
아,
유일한 섬인데 울릉도 안에 부속 섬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최접경 지역이고요. 바로 북한, 블라디보스톡, 일본 있잖아요. 예. 울릉도와 독도는 그런 요충지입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꼭 울릉도 와주셔서 독도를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하고요.
조용히
우리 요 자리에서 교수님 혹시 뭐 다른
교수님.
아, 뭐, 특별히 없습니다.
없습니까?
교수님 이번에 뭐 그 울릉도 뭐 식물 이런 거를 도감처럼 한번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예, 예. 저는 이제 뭐 독도연구 시작한 지 이제 한 16년 됐는데요. 그동안 뭐 저서도 30몇 권 나왔고, 최근에 이제 독도의 야생화 해가지고 단행본 책을 준비하고 있어요.
아, 독도의 야생화.
나중에 예, 예, 예.
울릉도 야생화들이 있는데, 독도 야생화가, 예.
아, 울릉도 야생화는 저도 뭐 수도 없이 다니면서 그래서 많이 그 찍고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그거 혹시 나오면 나중에 한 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그 연구 활동하시네요.
예. 예.
아, 영남지에서.
우리 주기사 우리 대표님 차님 먼저 말씀하세요.
저는 뭐, 부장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이 독도 울릉도를 책임지는 수장으로서 계시지만 저는 또 임진왜란 때, 이제 그 나라를 위해 가지고 고장을 지키는 순국선열들이 울산에 242위가 계십니다.
예.
이제 여기서 이제 생사를 짓고 그분들 위패를 모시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국가의 이제 정체성을 지키는, 그러니까 이제 국가 정체성을 지키는, 성지의 보루라고 저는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생각하기 때문에, 옛날에 뭐 우리가 사진 찍는다 그러면 독도로 와야 좋은 작품, 독도로 오고 또 울릉도로 와야 되는데, 이제 덕장하고 이랬고, 어제 이 야외 이 섬 한 바퀴 돌아보니까 너무너무 발전이 많이 있더라고요. 정말 눈부시게 울릉도가 발전을 하고 있고 또 하고 있고, 이제 그런 걸 봤을 때 상당히 이제 자존심도 좀 부족하고, 그야말로 울릉군이라는, 울릉도라는 이기 전에 국가의 소위 말하는 위상에도 자랑거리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아닙니다. 예, 뭐 해야 될 게 많죠. <laughs> 예.
아무튼 건투를 빌고요. 또 저희들도 박수 보내겠습니다.
아니, 울릉도 많이 좀 도와주시고.
예, 예, 예.
요새 울릉도 독도 지원 특별법을 이제 국회 행안위에 이제 상정, 예, 행안위 해놨는데 전 국민이 좀 도와주셔야 돼요.
대만이요?
이건 접경 지역입니다. 그냥 단순한 이 섬으로, 그래서 서해 5도 특별법처럼 만들어가지고 울릉 지키고 개척 정신을 가지고 지금까지 막 지켜왔던 이 애환을 생각하면 울릉도 진짜 실질적으로 정주하고 있는 이 국민들에게 희망을 좀 줘야 돼요.
맞습니다. 예, 예.
이 울릉도 독도 지원 특별법 이 통과에 좀 많은 좀 힘이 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당연히 예, 저
언론을 터뜨리고 자주 신문에 나오고 여론화 시키고 또 그렇게 앞장서고 밀고 우리 단체들도 밀고 이래 하가 그거 되도록 그래 하는
예, 예, 예.
회장님, 저 한번 말씀 비행장 공장 잠깐 얘기 듣고 가시죠.
저희들 아, 예, 그렇습니다. 저도 궁금합니다.
상당히 우리가 육지에 있는 사람들이 그 기대를 많이 걸고 있거든요.
예, 비행장은 지금 뭐 현재 공정이 한 33% 정도 진행률을 가지고 있는데 활주로는 1200m고요.
예, 예, 예. 음, 아이고, 많네.
지금 이제 2025년 12월 31일까지 완공하기로 했는데 2026년 전반기까지 밀릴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음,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ATR 그 사와 그 다음에 브라질 엠브레어사가 소형 비행기사가 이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예, 예.
오게 되면 뭐 아주 접근이 1시간 이내고 또 50분 이내 바로 오고 가고 일일 생활권이 완전하게 확립이 돼가지고 진짜 예측 가능한 섬이 됐지요.
아유, 예, 예.
공항공사도 예, 뭐
군사도 의미도 크죠.
아, 군사적으로 크겠죠, 당연히.
그렇군요. 예, 예,
예, 군수 바쁘다.
예,
또 약속
예,
예, 예,
있어서.
저희는.
예.
그렇게 가. 아, 사람 경찰 사이야. 우리 환영한단 말이에요. 우리 동서 경상북도 경찰대 소속 38명.